2023년 6월 1일 목요일 어린이 조선일보 신자영 기자님의 글입니다. 사람 만나지 못하면 신체 에너지 떨어져 ‘금식’ 버금가는 피로감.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표현했어요. 인간이 개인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 속에 존재하는 건데요. 최근 사회적으로 고립되면 ‘금식'과 같은 에너지 감소와 피로감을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오스트리아 빈대 연구진은 18부터 33세 30명을 대상으로 3일간 집에서 8시간 동안 대인 접촉, 식사, 대인 접촉과 식사가 모두 금지되는 선택지 중 하나를 택하는 방식으로 실험을 진행했어요. 고립되던 시간 동안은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은 물론 신문이나 잡지 등 사람이 담긴 그 어느 것도 읽거나 접할 수 없었죠. 참가자의 스트레스 지표를 분석한 결과 8시간 동안 사회적 고립은 8시간 식사를 걸렀을 때와 같은 정도로 에너지가 감소하고 피로감도 늘어났어요. 연구진은 사람은 사회적 존재로서 본능적으로 생존을 위해 다른 사람과 접촉해야 한다고 설명했는데요. 음식을 먹지 않으면 몸이 에너지 절약 모드에 들어갔듯이 8시간 동안 사회와 떨어져 있을 때도 같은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 있을 때 부모님이나 친구 등 지인에게 소식을 전하거나 조언을 구해요. 사람은 혼자가 아닌 공동체 속에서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요. 연구는 3월 28일 국제학술지 심리과학에 게재됐어요.